안녕하세요. 라니의 파이프라인입니다. 네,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이벤트는요. 빗썸에서 시행하는 이벤트인데요. 어, 빗썸 상품권 선물하기 오픈, 친구에게 선물할 수 있는 오만 원 상품권을 드립니다. 이벤트입니다. 총 백억을 이제 분할하여 제공하는 이벤트이고요. 음, 매일매일 오만 원이 당첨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는 거예요. 빗썸 모든 회원들한테. 어, 그리고 창립 십일 주년을 맞이하여 빗썸 상품권 선물하기를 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육일 목요일에 오픈을 이미 했고요. 십일 주년 감사의 마음을 담아 빗썸이 삼 개월간 약 시, 아, 백억 상당의 오만 원 상품권을 랜덤으로 나누어 준다고 합니다. 일단은 상품권을 선물하기 할 수 있는, 선물하기 기능이 있는 상품권을 오만 원